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위시캣 스티커 게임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을 한번 살펴볼게요. 스티커가 한 장, 두 장, 세 장이 담겨 있고요. 캐릭터 소개 및 다양한 스티커 게임들이 한가득 담겨져 있네요. 자, 그러면 스티커 떼어내고 바로 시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캐릭터 소개가 나와 있는데요. 아이야, 아이냥이 나와 있어요. 아이냥. 자, 스티커를 먼저 붙이고 보겠습니다. 낮잠과 일광욕을 좋아하는 주인공 위시캣, 약간은 게으르고 덜렁거리며 장난치는 걸 좋아한다. 소품은 꼬리찌, 꼬리 착용 액세서리가 있고요. 주요 대사는 빙글 빙글빙글 오늘 위시캣 나랏. 마법 구호는 영영 아이냥, 급할 때는 아이냥, 마법은 위시캣을 소환하는 마법이라고요. 그 다음에 코코냥, 코코냥은 아이돌 위시캣이고요. 소품은 보석 마이크, 주요 대사는 자 모두 즐길 준비됐나요? 마법구 영영 코코냥, 급할 때는 코코냥, 마법 스타로 만들어주는 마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똑똑냥이 있는데 박사 위시캣이래요. 박사 위시캣, 소품은 백팩, 안경, 주요 대사는 백 퍼센트 틀림없습니다. 마법구는 영영 똑똑냥, 급할 때는 똑똑냥이고요. 마법은 머리를 좋아지게 하는 마법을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달달냥, 달달냥 파티쉐, 파티시의 위시캣이고요. 자, 봅시다. 파티시의 위시캣, 소품 딸기 컵케이크, 주요 대사 달달한 맛을 내기란 쉬운 게 아니야. 달달함을 어설프게 보지 마용. 마법 구호는 영영 달달냥, 급할 때는 달달냥, 마법은 디저, 디, 디저트를 만드는 마법이라고 됐고요. 네, 이쁘냥 스페셜 위시캣, 그 다음에 도도냥 스페셜 여왕 위시캣이고요. 그 다음에 러브냥 스페셜 위시캣, 헬씨냥 스포츠 만능 위시캣, 스포츠. 그 다음에 빠삐냥 인플루냥서 위시캣, 그 다음에 알로하냥 힐링의 위시캣, 그 다음에 라떼냥 라떼아트 위시캣, 우아냥 귀족 위시캣, 그 다음에 샴푸냥 미용의 위시캣이고요. 나비냥 여행가 위시캣, 난다냥 어, 비행 능력의 위시캣이라고 합니다. 자, 안나 있어요. 성격 덜렁대지만 밝고 명랑, 특징 고양이를 좋아함. 해안가 마을에 살고 있는 평범한 십일 세 소녀 안나. 어느 날 하늘에서 떨어지는 아이냥을 구해주며 그때부터 아이냥과 함께하게 된다. 상냥한 마음씨 때문에 아이냥의 파트너로 선택되어 소원을 들어주는 힘을 지닌 위시캣을 소환하여 위시캣의 견습을 도와준다. 같은 반 친구 레오를 좋아하며 레오에게 잘 보이기 위해 노력한다. 이렇게 해서 캐릭터 소개 스티커 붙이면서 해봤고요. 다음 장 넘어가겠습니다. 누구일까요? 나와있네요. 앞면, 옆면, 뒷면을 보고 알맞은 위시캣을 찾아 붙여보세요. 자, 붙여볼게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면 되고요. 이 위시캣, 자, 이렇게. 자, 쉽죠? 찾기. 똑같은 모습 찾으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같은 고양이를 찾아요. 빈 곳에 스티커를 붙이고 동그라미 속 위시캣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주세요. 자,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둘, 꼬리 세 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림에 나와 있는 거 위시캣들을 찾아서 여기 있죠? 또 이 친구 여기 있고요. 여기는 여기, 여기 마지막 꼬리 세 개. 어? 잠깐만요. 꼬리 세 개. 어? 이 친구 안 보여요. 어, 여기죠. 이 친구. 맞죠? 응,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마리 위시캣들을 찾아서 스티-, 동그라미 쳐 해봤고요. 동그라미. 그 다음에 어떤 모습일까? 빈 곳에 스티커를 붙이고 같은 모습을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자, 일단 스티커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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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렇게. 자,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 자, 그쵸? 요거 가방, 그리고 요거 이렇게 같은 모습 찾아봤고요. 누구를 만날까요? 미로를 찾아가다가 위시캣을 만나는 순서대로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순서대로 붙여야 되는데요. 출발! 어떤 위시캣을 먼저 만들, 오, 이 위시캣 먼저 만났으니까 이게 순서를 쭉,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죠? 이렇게 두 번째 위시캣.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번째 위시캣. 자, 이렇게 마지막 네 번째 위시캣. 그래서 이렇게 해서 도착. 자, 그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엔 물건을 찾아놨네요. 위시캣의 소품을 찾아 알맞은 선으로 연결해 주세요. 자, 위시캣의 소품. 소품을 찾으래요. 소품을 제가 어떻게 알죠? 소품을, 어, 잠깐만요.
소품들이 아까 있었나요? 소개, 소개하는 거 해볼까요? 음, 자, 일단 아까 이름을 보면 알겠죠? 이름. 이거 달달냥, 달달냥 소품은 딸기 컵케이크, 딸기 컵케이크 달달냥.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운동하는 친구인데, 운동하는 친구가 어, 헬씨냥, 헬씨냥 운동이니까 라켓. 그 다음에 이 친구 어, 우리 알로하냥 힐링의 위시캣, 알로하냥 힐링의 위시캣이니까 이거 아닐까요? 자, 일단 이 친구는 아까 어떤 위시캣인가요? 일단 머리에 지금 이거 화가 모자를 쓰고 있으니까 이게 어, 소품이 될 것 같고요. 이 친구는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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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죠. 애기 애기. 그래서 우유 젖병 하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퍼즐을 맞춰요. 빈 곳에 스티커를 붙여서 그림을 완성해 주세요. 그럼 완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퍼즐 스티커만 붙여서 맞춰봤고요. 자, 그 다음 순서대로 나아가요. 일, 이, 삼, 사의 순서를 반복해서 길을 찾아주세요. 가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예요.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다시 이 친구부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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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요렇게, 다시 이렇게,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여기로 가야 되겠죠? 음? 요렇게, 어, 아닌가? 이 친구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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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해서 이렇게 도착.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옆에 알쏭달쏭 그림자가 나와 있어요. 그림자를 잘 보고 달달냥과 아이냥의 수를 세요. 동그라미 안에 적어주세요. 그림자를 잘 보고 똑같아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아니죠. 이 달달냥 하나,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잘, 자, 일단 뒤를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헷갈리네요. 십일 페이지. 아, 이게 다 달달냥 아이냥이네요. 달달냥 아이냥. 그럼 이걸 달달냥으로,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똑같네요. 아홉. 그 다음 장 넘어갈게요. 예쁘게 색칠해요. 자, 빈 곳에 스티커를 붙이고 위시캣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요거는 시간 관계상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만 붙일게요. 이렇게 이 붙인 스티커를 보고 색칠을 하는 것 같은데요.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다른 것을 찾아요. 다른 세 개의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 자, 다른 세 개의 그림이라고 합니다. 자, 다 같은데 세 개만 지금 다른 것 같아요. 또 같은 것 같고, 다른 것 같고, 어, 여기 다르고요. 여기는 확실히 다른데 나머지는 조금씩 다른가 봐요. 뭐가 다를까요? 어디가 다를까요? 어렵다. 아, 여기, 여기 유모차. 이게 다 젖병인데 유모차가 되어 있는 게 하나가 있고요. 마지막 하나는 어떤 게 다를까요? 확실하게 눈에 확 띄는 다른 점이 없는 것 같은데 색깔이 다른가? 자, 하나는 봐야 되겠습니다. 아, 오늘 정답 보는 게 많네요. 십삼 페이지. 하나, 둘, 셋. 여기가 다르다고요? 여기가 다르대요. 뭐가 다를까요? 그거는 하트, 아, 이, 이, 이 하늘색인데 여기 다 분홍색으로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 다른 그림 찾기. 빈 곳에 스티커를 붙여 그림을 완성하고 왼쪽과 오른쪽의 그림 비교하여 서로 다른 여섯 곳을 찾아 동그라미 해주세요. 그럼 일단 스티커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서로 다른 여섯 곳을 찾아서 동그라미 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다를까요? 오, 여기가 여기 밑에 바로 있는데 여기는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이것도 지금 위치가 다르니까 어디가 다를까요? 아, 여기 여기 별 같은 게 윗부분이 있는데 없고, 여섯 군데나 찾아야 되니까 부지런히 찾아야 되겠어요. 다른 건 없는 것 같고, 위시캣. 오, 어렵다. 아, 이, 이 포즈가 다르죠 지금? 아, 그리고 여기 있고 있고 네 개 찾았는데 두 개를 더 찾아야 되겠죠? 이 아이들 중에 뭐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눈에 지금 잘 안 띄고 있습니다. 어, 어렵다. 저 여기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이거 붙어 있고, 여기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인데요. 한 군데를 한 군데가 또 못 찾겠네요. 십오? 십오 페이지? 어, 아, 여기에 두 개. 뭐 두 개인데 여기는 하, 없어요. 두 개인데 하나밖에 없어서. 자, 그 다음 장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라진 물건을 찾아요. 안나가 급하게 뛰다가 위시캣의 물건 하나를 떨어뜨렸어요. 양쪽을 비교하여 사라진 하나의 물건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 자, 하나의 물건이래요. 그러면 자, 요거 있고요. 네, 라켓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있고, 쿠션도 있고, 마이크 있고, 이 초록색 요것도 있고, 거울 같은 것도 있고, 분홍색 이것도 있고, 거울, 기타, 그 다음에 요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카메라 있고. 그러면 없는 거는 요거네요. 요거 하트 모양이 있는 컵이 없어요. 그 다음 같은 조합을 찾아요. 똑같은 위시캣이 모여있는 그림을 찾아 알맞은 선으로 연결해주세요. 똑같은 위시캣. 자, 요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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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규칙을 찾아요. 규칙을 잘 보고 빈 곳에 알맞은 sticker를 붙여주세요. 자, 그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컵케이크 잔, 컵케이크 잔, 컵케이크, 그 다음에 잔, 그 다음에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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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하트 모양 쿠션, 위시캣, 하트 모양 쿠션에 올라가는 위시캣, 라켓 두 개, 기타 하나, 우쿨렐레라고 해야 되나요? 라켓 두 개, 우쿨렐레 한 개. 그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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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계속 반복해주면 되겠죠. 아이쿠 아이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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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친구가 앞으로 가고 이 친구가 뒤로 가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장 도형을 찾아요. 자, 보기와 같이 위시캣을 알맞은 도형 스티커로 표시해주세요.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위시캣 동그라미, 분홍색 동그라미, 이거는 파란색, 하늘색 별표, 그 다음에 친구는 연보라색 하트, 그 다음에 다시 파란색, 하늘색 별표, 그 다음에 분홍색 동그라미 한 번에 붙여야 되겠다. 분홍색 동그라미, 분홍색 동그라미, 분홍색 동그라미, 그 다음에 하트, 연보라 하트, 연보라 하트, 연보라 하트, 그 다음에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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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색, 하늘색, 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똑같은 구성을 찾아요. 보기와 구성이 똑같은 구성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 구성이 똑같다. 구성이 아니죠. 아니고요. 아닙니다. 어, 이거 맞아요. 맞고요. 아니고요.
맞습니다. 아니고요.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산책을 나왔어요. 위시캣들이 공원에 산책을 나왔어요. 자유롭게 위시캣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주세요. 되어 있는 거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위시캣들 꾸며서 공원을 또 꾸며봤고요. 자, 그 다음 어디 어디 숨었나요? 구름 속에 꼭꼭 숨은 위시캣을 찾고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자, 이 다 위시캣들이잖아요. 이렇게. 자, 색칠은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거꾸로 된 사진 나와 있네요. 거꾸로 된 모습과 같은 모습의 위시캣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 자, 여기 거꾸로 된 모습이니까 앉아있는 거죠? 자, 여긴 붓이 없는데 여기죠. 거울, 꼬리에 거울이니까 거울 서 있어야 되고요. 안경을 쓰고 있어야 되니까 이 모습이네요. 자, 거울 속 주인공, 거울 속 그림자를 보고 알맞은 스티커를 찾아 붙여주세요. 자, 이제 인간 친구들인데요. 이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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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한 친구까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장 숫자 따라 미로 찾기 나와 있어요. 일부터 삼십까지 숫자를 따라 길을 찾아주세요. 자, 일부터 삼십까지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자, 그 다음 그림을 완성해요. 빈 곳에 퍼즐 스티커를 붙이고 그림을 완성해주세요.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퍼즐 완성해 봤고요. 자, 다음 장 부족한 걸 채워요. 숫자를 잘 보고 부족한 만큼 물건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되어 있네요. 자, 네 개인데 거울이 한 개밖에 없죠. 그러면 세 개를 더 붙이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는 컵케이크가 다섯 개인데 한 개 있으니까 네 개 더 채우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는 마이크가 여섯 개인데 두 개 있으니까 네 개 더 채우면 되겠죠. 하나, 둘, 셋, 오, 어이구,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개인데 세 개니까 네 개 더 붙이면 되겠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일곱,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번엔 가로 세로 같은 순서로 위시캣을 찾아 표시해주세요. 되어 있네요. 이렇게 가로 세로. 자, 그러면 이 친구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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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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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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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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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네 개가 있겠네요. 자, 어, 마지막 정답 나와 있고요. 여기까지 모든 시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위시캣 스티커 게임북에 대해서 리뷰 시연해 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